안녕하세요. 남양주 진엘이디입니다. 지금 작업이 끝난 차량은 I30 GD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비노출 엠비언트는 아예 안됩니다. 아크릴 엠비언트로 시공을 해야 되는데 아크릴 엠비언트도 조금 까다로웠어요. 이 차량이 여기 공간이 워낙 없어서 속안에 가공 작업을 해야 돼요. 가공을 안 하고 이 아크릴을 매립하면 돌출돼요. 보시면 지금은 돌출이 전혀 없잖아요. 가공 안 한 상태에서 그냥 광섬유 끼우듯이 작업해버리면 무조건 다 튀어나옵니다. 그렇게 하면 안 되기 때문에 가공을 통해 가지고 아크릴을 정확하게 매립시켜 드렸어요. 그리고 기본 시공 부위는 문짝 4개, 대시보드 하나고요. 지금 기본 시공 부위만 작업을 했는데 그래도 실내 분위기가 상당히 달라집니다. 엠비언트는 아무래도 시각적인 효과가 크기 때문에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시공 업체를 잘 선정해야 될 것 같아요. 물론 저희 진엘이디가 비노출 엠비언트 전문점이긴 한데 저희가 멀거나 뭐 저희 쪽에 좀 오시기가 조금 어려우신 분들은 네이버에 비노출 엠비언트 뭐 이렇게나 아니면은 매일 엠비언트를 작업하고 있는 곳, 그런 데를 알아보셔야 돼요. 그리고 아크릴 엠비언트를 비노출 엠비언트라고 하는 곳은 절대 가지마세요. 사기예요, 사기. 이게 아크릴 엠비언트인데 이거 비노출 아닙니다. 근데 이거를 비노출이라고 하는 곳은 비노출 엠비언트 자체를 못하는 곳이에요. 그냥 비노출 엠비언트가 뭔지도 모르는데요. 그러니까 비노출 엠비언트를 진짜로 잘 하는 곳을 찾아서 시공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엠비언트 튜닝 저희 진엘이디로 연락 주시면 최고의 퀄리티로 시공해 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 다시 뵐게요. 안녕.